유튜브들 반갑습니다. 1,500억으로 시작해서 지금 1,000억 정도가 남아있고요. 지금 이게 총 500억, 600, 700, 800억 정도를 붙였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500억을 이용해서 300억을 번 상황이고, 수익률은 그러면 거의 한 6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맛있죠? 정말 맛있고, 오늘 해볼 거는 이제 106, 이제 106 1카를 강화할 거니까 이제 4카 강장을 할 겁니다. 이제 그래서 1카가 106이고 4카가 110인 이런 친구들 할 건데, 1카랑 4카가 100억 이상의 차이 나는 친구들이 좋습니다. 그래서 1카랑 이제 160억, 호날두 160억, 졸라가 120억, 이런 식으로 해서 160억 이상 차이 나는 걸 한번 찾으셔서 강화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1카에서 2카 갈 때는 102 5장이나 뭐 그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102 2장, 101 3장으로 넣어주겠습니다. 나이스. 1카에서 2카는 잘 붙어주는 모습. 그리고 2카에서 3카 갈 때는 105 5장을 넣어줍니다. 105 5장을 넣어주면 되는데, 이거는 제가 근데 이 계정은 제 계정이 아니라 주인분 계정에서 이걸 재료를 좀 바로바로 즉시 구매를 하다 보니까 저렴하게 못 샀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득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물론 근데 이분이 좀 잘 붙는 것도 없잖아 있죠. 그래, 이렇게 터질 수도 있고요. 이렇게 터질 수도 있고, 이제 다시 1카에서 2카 101 5장으로 갑시다. 막 2카에서 3카 가거나 1카에서 2카 가는 거 좀 터져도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고, 3카에서 4카 가는 거를 한 번에 붙는 게 중요하지. 이제 105 5장. 씨발, 이거 말이 되냐? 야, 이거 4.8칸이야. 이거 좀 억간데? 다음번에 좀 104 넣어서 해야겠다. 이제 105 5장으로 해서 너무 많이 터져가지고 더 터지면 조금 기분 상하거든요? 아니, 거의 81%인데 확률이 이게 터지는 게 말이야 방구야. 104 2장 넣어서 4.1칸으로 갑시다. 이런 건 붙어줍니다. 아, 씨발. 괜찮아, 괜찮아. 은카. 아, 빡쳐서 은카 강화까지 가버릴 것 같은데. 아, 이거 씨발 왜 이리 잘 터지지? 괜찮아. 3카에서 4카 가는 것만 한 번에 붙으면 됩니다. 3카에서 4카 가는 것만 한 번에 붙으면, 와, 씨발, 이게 말이 되냐. 야, 60%가 두 번 연속 터졌어. 이건 좀 억간데? 아, 잠시만, 왜 여길 들어와. 아, 억까지 마라. 뭐, 어딨어, 브레메. 아, 브레메로 했으면 안 됐나? 와, 이게 말이 되니? 세 번 연속 터지는 게.
4장으로만 해, 씨발. 이러면 또 붙는다? 이상하게. 5장 하다가 3번 연속 터지더니 4장 하면 붙음고. 이런 식으로. 진짜 족버그라니까요. 브레메 2카. 2카에서 3카는 이제 103 5장으로. 103 5장으로 해서 3.5카는 이렇게 딱 붙여. 힘 빠진다. 씨발. 왜 이리 많이 터져. 다시 1카에서 2카 가자. 101 5장. 아, 이제 지친다. 3분밖에 안 했는데 벌써 지칩니다. 붙이는 거 보고 마무리 지어야죠. 붙이지도 않고 그냥 접어버리면 안 되니까 이제 계속 갑시다. 103 5장. 그 다음은 105 5장 가줄 거고요. 여기서 이제 붙인 다음에 오케이, very good. 이제 가자. 105 5장. 105 5장 이제 확률은 좀 낮긴 하죠. 이게 32%밖에 안 되는데 붙어라. Yes. 어우, 다행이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브레메 하나 붙여줬고요. 가장 중요한 거, 은카를 한 번에 붙여야 합니다. 이거를 한 번에 붙여버리면 바로 500억입니다. 500억인데 제발 붙어라! 슛! 와, 씨발. 은카는 이제 다 한 번에 붙여버리네. 나이스합니다, 형님. 너무 나이스하고요. 그러면 이제 브레메까지 붙여서 지금 500억, 600, 700억? 뭐 제가 500, 이게 540억이죠? 그러면 이거 250억 하면 770억. 그러면 770억에 1080억. 1080억에다가 1200, 1330억. 어우, 나쁘지 않네요. 브레메 은카 터졌으면 진짜 개망하는 거였는데 은카를 붙어버렸기 때문에 지금 이득을 많이 봐준 모습이고요. 아, 오늘은 일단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니까 이거 뭐야? 여기 레반도프스키를 내가 걸어놨었네. 어쩐지 왜 돈이 없다 했는데 레반도프스키를 걸어놨기 때문에 그랬네요. 그러면 일단은 지금 얼마 총 벌었는지 한번 계산해보면요. 이제 1000억으로 1500억으로 시작했으니까 지금 900억이었어야 되죠. 900억. 그러면 이걸로 이제 400억 남고 이걸로 250억 날리면 150억. 그러면 여기서 100억 이득. 지금까지 한 450억 정도. 450억 정도 이득을 봐서 조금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 아, 단 1000억으로 이제 한 거의 500억 이득 봤는데 수익률이 조금 낮아졌네요. 60%에서 50% 됐는데 브레메 은카가 붙었기 때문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은카가 잘 붙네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